제가 80평생 살아보면서 후회하는 일이 더러 있습니다. 사실 남을 얘기할 적에 어떤 질문을 받을 적에 그 질문에는 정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칭찬하거나 아니면 긍정해 줘야 됩니다. 근데 세상이 정직하게 말한다고 정직하게 말했더니 그게 들은 사람은 그때부터 나와의 인간관계를 X를 긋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제 강사들은 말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저도 말을 비교적 많이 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말을 했더니 그 말 중에 단 한 가지의 100가지 말이 다 좋아도 한 가지에 조금 이상한 말 한마디 있으면 그게 꼬투리가 돼가지고 그 말은 꼬리를 달고 여기저기 떠다닙니다. 이보규가 이렇게 말했다. 99사람이 만족하는 말을 하는데 한 사람이 걸리는 말이 있으면 그 말을 가지고 떠버리면 그것은 나의 모든 말은 앞에 잘했던 말은 다 지워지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내가 후회하는 일 가운데 하나는 살다 보면 화가 나는 일이 있잖아요. 또 흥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옳지 않은 거 볼 때는 불을 참지 못하게 부르륵 하잖아요. 그게 버럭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냅니다. 내면 화를 내는 그 순간부터 나의 인격은 추락하고 마는 것입니다. 어떤 경우든 그냥 웃어넘기고 화를 내지 않고 흥분하지 않는 것, 이것이 기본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더 하나 추가하는 말이 있다면, 말할 때는요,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안 됩니다. 물론 협상을 할 때는 하고 싶은 말을 해야 되겠지만은 보통 경우에는 상대방하고 여럿이 얘기할 때는 상대방들이 듣고 싶은 소리를 골라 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면 그건 절대 안 됩니다. 그건 피해를 줍니다. 그래서 사실 말로 낸 상처는 칼보다 상처가 깊다, 모로코 속담에 그런 말이 있다잖아요. 근데 말을 잘한다는 것은 첫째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, 두 번째는 할 때는 칭찬 아니고 덕담 아니면 하지 않는 것이 좋고, 그리고 말할 때는 어떤 경우든 간에 화를 내거나 흥분하지 못하고 미소 듣고 즐거운 얘기만 하고, 늘 상대방이 듣고 싶으면 골라 하면 이 세상 사는 처세술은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습니다. 그러나 그게 힘들죠. 그런데 그걸 이제 깨달았으나 이제라도 그렇게 해야죠. 우리 그렇게 합시다. 소통의 달인은 말이 인격인데 인격은 험담하지 말고 칭찬하라. 말을 하지 말고 도래라. 흥분하거나 화내지 말고 미소로 대답하라. 그 다음에 상대방이 듣고 싶으면 말하라. 이것이 제가 터득한 소통의 기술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